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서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도예작가 박옥경입니다. 저는 새로운 작업을 시작할 때면 습관처럼 우리의 옛 문양이나 생활양식 등을 찾아보고 그것을 모티브로 하여 새롭고 독특하게 재구성하여 작업에 활용하기를 즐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 문양들 중에서도 특히 한국의 미가 돋보이는 꽃살문이 있습니다. 이 꽃살문은 제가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 기념품, 공예품, 차 마시는 다구 등 다양한 작품에 접목하여 선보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판 작업, 핀칭 작업, 물레 작업 등 여러 가지 기법을 사용하여 조형미가 돋보이는 꽃살문 벽걸이 화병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만들 스케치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꽃창살이라 그래가지고 요 문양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고자 하는 꽃살문 크기를 결정을 할 건데요. 여기를 한 300 정도 잡고 여기를 110 정도 잡을게요. 옆에 여기 문틀 옆에 간격은 25 정도, 꽃이 들어가는 부분을 대략 위치를 정해줍니다. 이따 물레로 준비할 꽃병, 작은 꽃병이 하나가 들어갈 거니까 하단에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해주고요. 스케치를 보면서 그리고 오려 보겠습니다. 이게 흑판에서 바로 그려도 되는 간단한 도안인데요. 여러 번 쓰기 때문에 시간과 정확도를 위해서는 한번 그려서 오려두면 다양하게 쓰일 수 있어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오려 볼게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요걸 계속해서 활용할 거니까요. 이렇게 준비해 놓을게요. 꽃살문 꽃병에 필요한 미니 화병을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
너무 두껍지 않게 차는 게 포인트예요. 이거는 굽을 깎거나 뭐 하는 게 아니고 그 상태로 문양을 만들어서 쓸 거라 너무 두껍지 않게 차주세요. 먼저 나무판에 천을 좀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흙줄로 흙을 적당히 잘라서 흙을 좀 늘려줄게요. 도박을 이용해서 기포도 빼주면서 흙을 늘리듯이 밖으로 이렇게 밀듯이, 그리고 뒤집어서 뒷면도 밀듯이 7에서 8mm 정도 되는 쫄대거든요. 요거를 놓고 자, 밀어 드릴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 면 밀고 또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이쪽 면도 여기다 하나 옮겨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3mm 정도 두께 판도 똑같은 게 하나가 필요해요. 3mm 판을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자, 네, 됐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만드는 걸로 끝났고요. 이제 이렇게 나무판에 옮겨 놓고 7에서 8mm짜리 그리고 3mm짜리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됐습니다. 손물레 갖다 놓고 도안 그려 놓은 거 있죠? 요거 이렇게 올려주세요. 바로 칼로 이렇게 대고 오려주시면 됩니다. 안쪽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가운데 흙을 이렇게 칼먹은 네 군데는 마르면서 금갈 수 있으니까요. 붓이나 스폰지 사용하셔가지고 그 부분을 일단 다듬고 작업을 들어갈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3mm짜리도 이렇게 문양을 오려 놓을게요.
이제 얇고 가는 코일링을 올려서 붙일 건데요. 끊어지거나 갈라지지 않게 조심해 가지고 작업을 할게요. 조금 마르면 이렇게 갈라짐이 있으니까 이렇게 물기를 톡톡 줘가면서 가운데 두 줄을 올리고 여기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수분으로 전체적으로 물기를 준 다음에 여기가 마르면서 갈라지거나 불량이 날 확률이 많아요. 간단한 도구 같은 거 있으면 이런 것도 이렇게 밀어 가지고 잘 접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슬립을 살짝 묻힐게요. 서로 이렇게 맞닿은 데는 슬립을 조금 잘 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밑판 문틀에 딱 맞게 옮겨주세요. 네. 눈으로는 붙은 것 같아도 이 안에는 공기가 지금 꽉 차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톡톡톡톡 치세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공기도 빼주고 두 기물이 잘 붙게. 꽃살문에 들어갈 꽃 문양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스폰지에 물을 묻힌 데다가 흙이 갈라지지 않게 이렇게 적당한 수분을 주신 다음에 이렇게 틀에다 놓고 눌러서 찍어요. 이렇게 흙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빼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흙풀, 흙물 그러는데요. 이런 거를 묻혀서 살며시 눌러주세요. 아까 코일링 올린 게 끊어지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 놓은 작은 꽃, 네, 이렇게 꽃 붙이는 거는 끝이 났어요. 이제 아까 물레 차놓은 항아리 있죠? 미니 꽃병. 요거를 이제 붙여줄 건데요. 이쪽 면은 요렇게 톡톡 쳐가지고 납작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요 부분은 슬립을 좀 넉넉히 붙일게요. 요렇게 위치를 잡고 요 정도. 자, 요렇게 꽃병을 붙여줬습니다. 모든 작업이 완성이 된 거고요. 꽃살문 벽걸이 화병이 완성된 건데요. 천 자체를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고 신문이나 아니면 비닐 같은 거 한번 덮어서 푹 숙성시키듯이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꽃살문 벽걸이 화병이 완성됐는데요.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새겨보고 도자 작업의 다양성을 가지고 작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